야, 오늘을 위해 진짜 이거 일주일을 참았다.
일이냐? 됐다. 됐다. 너무 많은데? 어, 그거 아니 아니야, 그거 지금 떼는 거 아니야.
이걸 떼야 되는 거지.
아이.
언니 얼굴 나온다. 그거 해야겠다. 모자이크.
어.
나도 이거 찍을래. 우와, 대박.
왜? 아.
아무도 못하게.
어, 이거 생각보다 귀엽네, 이게. 아니, 이거.
그래, 그거 해, 그럼.
아, 아니, 그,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. 다급히 넣는.
어쩌라는 거야, 이거.
한 번 더 굴려봐. 어떻게.
어.
원래 그런 거지?
야, 이거 무음 모드 어떻게 하냐?
저기 없어?
왜 째끼는 거 없어? 근데 이게 되더라.
아. 진짜 열심히 봤다.
아, 이거 한번 열, 열, 같이 열어줄래?
뭐야, 이거 왜 여기 있어?
너 나한테는 안 받으려고 하던데. 하나, 둘.
안 맞는데.
응?
파란색, 파란색, 파란색.
파란색 한다며.
어, 아직도, 아직도.